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어, 오후 시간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좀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현재 일 점 공이 퍼센트 한 영 점 영영영삼구 원에 대해서 살짝 좀 반등을 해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데, 어, 자리를 잡고 있다. 자리를 잡고 있다. 음, 자리를 잡고, 어, 만약에 이제 한 번에 수급이 만약에 이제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수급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고점까지도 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 어, 시바이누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어저께, 어, 한 마이, 어, 플러스 한 구 퍼센트까지 올라왔다가, 어, 마이너스, 어, 플러스 일 퍼센트까지 되돌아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어, 오늘 아침에 한 이 퍼센트 정도 반등을 해줬다가 다시 한번 계속적으로 윗고, 윗, 윗꼬리가 달리고 있어요. 윗꼬리. 어, 윗꼬리가 달리고 있다라는 건 뭡니까, 여러분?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좀 거래량이 좀 터져주면서 올라왔죠? 올라왔는데, 지금 여기에 오십일선 이동평균선에 대한 저항을 받고, 요 부분에서도 윗꼬리가 나왔어요. 윗꼬리. 윗꼬리가 나왔다라는 건 뭐예요? 어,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어, 손절 물량을 받고 다시 한번 내려갔었다. 그래서 여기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가격에 대해서, 이 시점에 대해서, 이 시세에 대해서 어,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물려 있습니다. 현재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 가격에서 많이 물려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한 번에 돌파가 나오면 좋겠지만, 한 번에 돌파가 나오면 좋겠지만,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다? 물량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물량을. 물량을 받고 있다. 물량을 받고 있다. 지금 현재 고래들과 상어들이 입을 벌리면서, 아유, 개인 투자자들 본절가 왔으니까 그냥 니네 사탕값 먹고 물량 뱉어. 뱉으면 내가 먹어서 주가를 끌어올릴게. 사탕값 줄 테니까 나가라. 어저께 구 퍼센트 좋지? 구 퍼센트 먹고 그 수익에 대해서 내가 정말로 만족한다. 그런 애들은 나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뭐예요? 지금 윗꼬리가, 윗꼬리가 여러분들 나가라 봉이, 나가라 봉, 나가라 봉, 어, 나가라 봉, 어, 나가라, 어, 니네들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의 수익이 만, 수익을 만족한다라고 한다면 나가라는 겁니다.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봉, 나가라 봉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여기에 물려있는, 어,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한 번 정도 받고 나서 다시 한번 눌림목 발생할 거예요. 눌림목이 발생을 하면 좋겠지만, 어, 눌림목이 만약에 발생을 안, 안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저가 매수세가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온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자, 요거에 대해서 자, 어, 좀 이해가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일 번이라고 빠르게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현재 시점은, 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목요일 십사 시 어, 삼십육 분 어, 삼십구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이 조만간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두 글자만 빠르게 좀 남겨주세요. 의리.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중에 어, 형님, 누님, 아버님, 어머님들 어, 의리가 굉장히 철철 넘치십니다. 댓글에다가 하루에 사백 개씩 의리라고 남겨주니까 제가 어, 코인 상승인 제가 시바이누 코인을 안 찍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여러분들이 어, 시바이누 코인을 많이 보유하고 계시고 많이 보유하셔가지고 아, 시바이누 코인이 조금이라도 올라와 준다라고 한다면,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나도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감, 부푼 꿈, 그리고 환희를 제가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의리, 어, 의리, 의리, 매우리, 어, 돼지갈비찜 매우리, 어, 김보성, 의리, 의리, 의리아리, 의리의리하게 시바이누 코인 날아가 보자. 화이팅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더리움에 대한 상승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이더리움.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떤 내용이 좀 나오고 있냐면, 자, 이더리움을 지금 현재 월봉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장대 음봉으로 살짝 내려왔지만 이 허리 라인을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오는 그런 모습이에요. 돌파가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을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어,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도 어떻게 되고 있어요? 허리 라인을 어, 돌파를 했다. 허리 라인. 어, 남자는 여러분들 허리가 생명입니다. 인간도, 모든 인간들도 허리가 생명이에요. 만약에 허리가 다치면 어, 마비가 걸리기 때문에 팔, 팔다리도 잘 움직일 수가 없어요. 허리 아래로는, 다리로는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허리가 중요한데, 지금 현재 이더리움 코인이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조건부 승인, 그리고 에스 원 증권신고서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요게 지금 현재 몇 주 안에 또는 어, 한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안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시, 이더리움 코인이 상승이 나오면서 이더리움 코인이 상승이 나오면서 어, 시바이누 코인도 따라갈 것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요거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셔서 별표를 백 개 쳐도 여러분들 모자라요. 한 삼백 개 정도 쳐야 됩니다, 여러분. 만 개 이상 쳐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이더리움이 지금 전고점을 향해서 돌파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도 어떻게 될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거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밈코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약세에도 상승세. 여기서 딱 두 개를 보면 좋은데, 어, 지금 현재 도지코인하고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여러분. 아시아 투자자를 어, 주도를 하고 있어요. 최근 비트코인, 이더리움 단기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밈코인은 독자적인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그런 분석이 나왔다. 이십구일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가상자산 펀드 스트라토스 창립 파트너 레닉 팔리는 투자자들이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코인 등 인기 있는 밈코인에 대해서 다시 진입을 하면서 밈코인에 대한 상승세가 나타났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밈코인은 대부분 아시아 거래 시간대에 크게 오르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밝혔어요. 어, 팔리는 지금 현재 미국의 이더리움 현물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과 그리고 미국의 정치적인 지지 영향으로 인해서 밈코인이 아시아 투자자에서 주도를 하고 있다. 한편 비트코인 아직 약세 구간에 있는데도 분석이 나오는데 비트코인이 어, 칠만 달러를 확실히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약세 패턴에서 상승 패턴으로 넘어갈 수 있다. 자, 비트코인 여러분들 칠만 달러 돌파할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시바이누 코인 매수하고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어제 저녁 일곱 시, 여덟 시에 제가 시바이누 코인을 봤는데 자꾸 누가 매도를 합니다. 어? 플러스 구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은 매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야지. 뭐 이렇게 사람들이 의리가 없어. 어? 의리가 없어. 왜 이렇게 매도를 하는 거야? 어? 왜 이렇게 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면 그냥 가만히 내둬야지. 왜 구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 매도를 해가지고 플러스 일 퍼센트까지 내려가게 만드냐고요. 우리 모두 의리를 지킵시다. 어? 의리, 의리 없는 인간들은 어, 시바이누 코인 매수하지 말고 나가세요. 여러분들이 나가야, 여러분들이 나가야 어떻게 해야, 매도를 해야 시바이누 코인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냥 매도하고 나가라고요. 욕하시는 분들 매도하고 나가라고 제발 부탁하는데 매도하고 빨리 나가. 어, 빨리 나가. 그래야 시바이누 코인이 이딴 식으로 죽을 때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트럼프 밈코인 마가 전일 대비 이십이 퍼센트 급등. 밈코인 마가가 전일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다. 자, 트럼프 코인이죠. 자, 이십구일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코인터스터의 뉴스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에 대한 최근 가상자산에 대한 지지 발언을 내놓은 후 트럼프 코인에 대해서, 트럼프 토큰에 대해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전했어요.
트럼프 가격은 이날 십칠, 어, 십칠 시 오십삼 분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전일 대비 이십이 점 사 퍼센트 오른 십사 점 육구 달러에 거래, 거래가 되고 있다. 거기에 따라서 가상자산과 비트코인에 대한 미래가 미국에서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트럼프가 전당대회에서 밝혔습니다, 여러분. 자, 트럼프 밈코인 크게 올라가게 되면 시가총액 일, 이 위 코인들이 상승할 수 있는 밈코인이 상승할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트럼프 이 사람 장난 아닙니다. 옛날에 나홀로 집에 옛날에 투, 나, 투에 나왔어요, 여러분들. 나홀로 집에 투에 그때 뭐 시카고하고 여러분들 어디 갔었죠? 프랑스인가요? 프랑스, 어, 이, 어, 프랑스로, 독일로 갔나요? 그때 비행기 타고 헤어지면서 케빈이 호텔로 들어갔는데 그때 트럼프가 악수를 청했습니다. 케빈이랑. 어? 그 사람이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엄청 대단한 사람이야. 이 사람은 말빨로 이길 사람이 없어요. 그만큼 자산도 많죠. 어, 갑부예요. 어. 자, 시바이누 가격 예측. 시바이누는 도지코인에 대해 비, 비정상적으로 높은 강도를 보여줍니다. 어, 시바이누 코인이 도지코인보다 훨씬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시바이누는 곧, 어, 도지코인을 이길 것이다. 지금 현재, 어, 밈코인에 대한 포물선 모양에 대한 상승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어, 지난 며칠 동안 시바이누 코인은 경기력에 대해서 도지코인에 비해서 굉장히 이례적인, 어, transaction에 대해서 증가가, 그리고 고래 물량들, 그리고 소각률이 엄청나게 이례적으로 도지코인보다 증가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시바이누 코인 더 높은 프레임, 매우 잘 포지셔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도지코인보다 훨씬 더 높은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자, 시바이누 상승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심리를 포함한 여러 요인 때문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더리움 기반 토큰은 이러한 자금에 대해 과대 광고에 대한 혜택을 받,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코인베이스, 어, 코, 인터내셔널 익스체인지 최근 오월 삼십일부터 자사 플랫폼에서 시바이누에 대한 perpetual에 대한 지원을 추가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어요. 최근 시장 추세에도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두 자릿수에 대한 랠리를 기여를 했으며 밈코인은 현재 가장 중요한 내러티브입니다. 시점입니다. 자, 어, 이것이 페페와 그리고 도그 위프의 다른 밈코인에 대해서 최근 칠 일 동안, 어, 페페코인 구 퍼센트 그리고 도그 위프의 코인 삼십삼 퍼센트 상승을 하여 상당한 가격 상승을, 어, 기록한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어, 페페 코인들이, 밈코인들이 뭐 페페 코인도 있고 봉크 코인도 있고 도그 위프의 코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밈코인들이 있는데 뭐 얘네들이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시바이누 코인도 어쩔 수 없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내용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요거는 제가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자, 시바, 어, 시바리움 다리의 뼈 이송, 이송 시간. 본, 어, 시바스왑 토큰 투자자가 사십오 분이라는 기록적인 시간에 본 자산을 전송할 수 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만큼, 어, 시바리움에 대한, 시바스왑에 대한 이런 전송 속도가, 어, 다른 코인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어, 급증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는 기술 발전에 대한 시바리움에 대한 약속을 반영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또한 간소화된 거래 프로세스를 나타냅니다. 다른 코인들보다, 어, 시바리움, 시바스왑 굉장히 간소화가 됐죠. 그래서 빠른 transaction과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본 토큰에 대한 전송 시간 굉장히 빨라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뼈 이식 시간이 사십오 분으로 감소함에 따라 시바리움 티브이엘 십칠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레이어 투 블록체인 솔루션이 시바리움에 대한 네트워크 티브이엘은 십칠 퍼센트 증가를 했으며 시바리움 브릿지 개선으로 한 본 시바스왑 토큰에 대한 거래량도 십오 퍼센트 급증을 하여 본 토큰에 대한 전송 시간을 단축시켰습니다. 원래는, 어, 시바리움에서 이더리움으로 전송을 하기 위해서 본 토큰을 시바리움에서 이더리, 이더리움으로 전송하기 위해서 한 칠 일 정도를 기다려야 했는데, 어, 시바리움 레이어 투 솔루션 상호작용을 장려하기 위해서 이 지연 시간을 어떻게 단 사십오 분 만에 단축시켰다. 게임 끝났죠? 무조건 매수해야 되죠, 여러분들. 가장 빠르게 전송할 수 있는 코인이 누구예요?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바리움은 업그레이드가 훨씬 더 빨라져서 본 토큰을 더 빠르게 민첩하고, 어, 이동할 수 있어 시바리움 생태계에 대해서, 어, 경험을 더욱 원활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개선을 통해 참가자는 생태계 내에서 보다 원활한 프로세스와 편의성 향상을 기대할 수 있으며 프로젝트 빌더는 레이어 투 체인에서 어플리케이션을 유연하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게임 끝났죠? 뭐 할 말이 뭐가 있어요? 긴 말 안 하겠습니다. 본 토큰 전송을 시간을 단축하고 티브이엘 및 거래량을 늘리는 시바리움에 대한 브릿지 개선은 시바이누 생태계의 효율성과 가치 창출을 향한 중추적인 발걸음을 의미합니다. 게임 끝났죠? 지금 세 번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열 번 얘기해줄까? 어. 자, 시바이누는 성장하고 있으며 카르다노 시가총액을 능가할 수 있는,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좀 볼게요. 자, 코인 마켓캡 들어가 보시면은, 어, 시가총액이, 어, 순위별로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지금 굉장히 많아요. 오백 개 넘는 코인들이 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일로 가보시게 되시면 일 위 첫 번째죠. 어, 비트코인, 어, 시가총액, 이더리움, 그리고 지금 솔라나가 오 위고요. 그리고, 어, 도지코인이 여러분들 팔 위예요. 그리고 시바이누 구 위입니다. 카르다노가 밀렸어요, 여러분들. 카르다노 에이다 코인도 굉장히 좋은 코인인데, 아우, 시바이누 코인한테는 안 되죠, 여러분들. 어, 개, 개가 짖죠. 막 왈왈, 어?
일로 와. 이제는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바이누 코인이 누굴 따라잡을 것이다. 도지코인 넘길 겁니다, 여러분. 원래 도지가 뭐예요? 시바견입니다, 여러분. 원조견. 그럼 시바이누가 원조 아니에요? 시바이누가 더 훨씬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위에 어, 이더리움의 어, 옆에 왼팔 누굽니까? 바로 시바이누라는 겁니다, 여러분. 최근에 어, 페페코인 전고점 돌파했죠. 페페코인이 전고점 돌파했다는 건 뭐예요? 시바이누 코인도 조만간 어떻게 될 것이다? 전고점을 돌파할 것이다. 무조건 홀딩. 자, 의리. 자, 위에 번호로. 자, 위에 번호로 의리. 자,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십시오. 지금 어, 소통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일 차 목표가, 재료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 시세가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거래량이 얼만큼 달성이 되었을 때 시바이누 코인이 얼만큼 더 올라갈 것이다. 이런 자세한 내용들도 어, 소통방으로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자, 위에 번호로 의리, 어, 어, 김보성 아닙니다, 여러분. 의리! 하셔가지고 뭐 안, 아, 뭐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이주일 정도, 음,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음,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여섯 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음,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교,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두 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누구나 어, 삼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어, 물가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어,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지디피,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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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바 칠 점 사 퍼센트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카바 오 퍼센트 찍고 못 찍었네요. 역시 추천주 일일비는 금물. 카바 역시 물려서 고생을 했는데 어, 지금 코인 상승님이 잡아주셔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 혼자 하시면 어렵습니다. 하, 하지만 같이 매수 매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 재미있어요? 수익이 늘어나니까 재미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은, 어, 다른 코인들도 다 이제 수익을 드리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관리, 어, 하루 되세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수익 주말 수익 인증. 와, 다들 축하드립니다. 역시 수익 나니까 기분이 좋네요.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어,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음, 구월달, 시월달 요렇게 수익 인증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보시면 아시죠? 뭐 아크코인 칠십오 퍼센트, 뭐 엔진코인 뭐 삼 점 칠팔 퍼센트, 뭐 그로스톨코인 백삼십구 퍼센트, 스토리지 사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매일매일 이렇게, 음, 지-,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죠. 기술적으로 사천이백만 원 선 내외부 주요 반등 지점이 예상이 되며 해당 라인 근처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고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약속을 다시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합니다. 어, 여기 코인 상승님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카바토큰 십사 점 일구 퍼센트 백칠십만 원 정도, 어, 수익을 내고 왔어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면 어떤 시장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 투자 보고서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리고 transaction이 얼만큼 상승을 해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코인별, 섹터별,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